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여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여 아멘. 어, 중간에 유튜브 라이브가 끊어져 가지고 제가 지금 다시 연결했거든요. 아마 영상 보시는 분은 일 절, 이 절은 안 들리고 <laughs> 삼 절, 삼 절 뒤에부터만 들릴 겁니다. 아, 주여. 하여튼 그렇게 하시고, 아, 왜 갑자기 일 절, 이 절 안 부르고 삼 절 후반 뒤에만 부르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유튜브 라이브가 끊어져서 다시 연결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나님 말씀 보십시다. 요엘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요엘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그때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말미암아 흡족하리라. 내가 다시는 너희가 나라들 가운데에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며 내가 북쪽 군대를 너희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여 메마르고 적막한 땅으로 쫓아내리니 그 앞에 부대는 동해로 그 뒤에 부대는 서해로 들어갈 것이라. 상한 냄새가 일어나고 악취가 오르리니 이는 큰 일을 행하였음이니라 하시리라. 아멘. 성령 하나님, 우리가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유다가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시겠다. 그리고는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겠다. 너희가 이것으로 흡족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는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단절시켜버리는 거죠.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니까 당연히 부르짖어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수가 없는 거죠. 왜? 죄가 있으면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런데 백성들이 죄를 회개하면 다시금 하나님과의 관계가 복원되는 거예요. 회복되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백성들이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고 응답하시는 거죠. 자, 그런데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흡족할 것이다. 너희가 이것으로 말미암아 흡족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곡식을 줄 것이고 새 포도주를 줄 것이고 기름을 줄 것이고. 자, 이것은 무엇입니까? 모든 것을 회복시키겠다는 거예요. 그 삶에 있어서 정신적인 것만 아니라 육체적인 모든 것까지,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회복시키겠다. 그것을 대표적으로 곡식, 새 포도주와 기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참된 만족을 누리게 하겠다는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순간 사람은 참된 만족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분이죠. 할렐루야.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울 수 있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같이 살고 있는 부부도 잘 몰라요. 남편이 무엇을 원하는지, 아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그렇죠? 자녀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부모가 뭘 원하는지 이야기하지 않으면, 솔직하게 속마음을 터놓지 않으면 모르는 것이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알고 계세요. 우리의 숨겨진 것까지 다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숨길 것이 없는 거죠. 그래서 아, 마이크를 안 켰나요? 예, 아, 죄송합니다. 어, 오늘따라 제가 <laughs> 마이크 이게 잘 들리죠? 아까까지 마이크 안 켰군요. 예, 또 방송에 하나도 안 들어가겠네. 예, 어쨌거나 어쩔 수 없습니다. 어, 흡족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흡족하게 만드시겠다. 어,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겠다. 그래서 이것을 어, 살면서 어, 살아가면서 아주 절실했던 이, 느꼈던 이 어거스틴, 성 어거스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도합니다. 오 주여, 우리 마음이 당신 안에 쉬기까지는 우리에겐 참 만족이 없나이다. 예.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 쉬기까지는 우리에게 참 만족이 없다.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있지 않으면 우리는 참된 만족을 얻을 수 없는 거죠. 늘 삶의 공허함을 느낄 수밖에 없고요. 빈 곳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삶에 있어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 뭔가 모자란 상황이 느껴지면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은 우리를 새롭고 풍성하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십구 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다시는 너희가 나라들 가운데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다.
이스라엘에게 베푸실 두 번째 은총은, 첫 번째는 흡족하게 할 것이다. 두 번째는 욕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방 나라의 압제로부터 해방시켜주는 것은 물론이고 다시는 이방 나라의 압제를 받지 않게 하시겠다라는 말씀. 욕을 당한다는 표현을 이제 우리의 신앙의 모습에 비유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로 의를 행하며 살아갈 때 죄와 싸우게 되는 거죠. 또한 죄와 싸워서 승리하는 것뿐 아니라 죄를 범하며 노예처럼 살지 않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수치스러운 모습으로 살아가고 죄악된 모습으로 살아가면 이것이 바로 욕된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하는 것이죠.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어, 부모가 어, 자녀들이 사람들에게 수치를 당하도록 내버려 둡니까? 안 하죠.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어떻게 하든지 자녀들을 잘 기르고 양육하죠. 왜? 자녀의 수치는 곧 부모의 수치가 되는 것이고 자녀의 영광은 부모의 영광이 되는 거예요. 자녀가 좋은 대학 가고 예를 들면 뭐, 뭐, 그 변호사 시험에 합격하고 아니 뭐 칠 급 공무원, 오 급 공무원 합격했다고 부모한테 달라지는 건 없어요. 그런데 자녀가 그렇게 잘 나가면 부모는 마음이 기쁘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대학교만 갔더라도 동네에 막 현수막 걸어놓고 뭐 사법고시 몇 합격했고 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 자녀의 수치는 부모의 수치가 되고 자녀의 영광은 부모의 영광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모든 부모는 자녀가 세상에서 수치를 얻길 원하지 않습니다. 영광을 얻길 바라는 거죠. 그것을 위해서 아낌없이 투자하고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하나님의 백성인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이 세상에서 비루한 모습으로 살길 원하지 않습니다. 비참한 모습으로 살길 원하지 않습니다. 수치를 당하며 살길 원하지 않습니다. 왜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면 결국 하나님께 욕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살아가는 것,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시는 거죠. 이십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내가 북쪽 군대를 너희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여 메마르고 적막한 땅으로 쫓아내리니 그 앞에 부대는 동해로 그 뒤에 부대는 서해로 들어갈 것이라. 상한 냄새가 일어나고 악취가 오르리니 이는 큰 일을 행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유다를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될 이 북쪽 군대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죠. 어, 유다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유다를 심판했던 도구를 제거해야 되는 거죠. 여전히 그것이 있으면 회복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북편 군대를 유다 땅에서 멀리 떠나게 해서 적막한 땅으로 쫓아내버릴 것이고, 앞에 부대는 동해로 사해로 몰아넣고 뒤에 부대는 서해 곧 지중해로 몰아넣어서 악취가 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북편 군대에 대해서는요, 학자들이 이제 두 가지의 이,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유다를 습격한 메뚜기 떼에 대한 이야기일 것이다. 왜냐하면 메뚜기 떼가, 그죠? 유다 땅을 온통 황폐시켰는데 하나님께서 바람을 일으켜가지고 이 유다 땅에 있는 모든 메뚜기들을 다 어, 정리하겠다, 없애시겠다, 뭐 이런 이야기일 것이다. 또, 또 하나는 어, 지금 당장 일어나지 않았지만 장차 유다를 침공할 이 북쪽에 있는 이방 나라, 앗수르, 바벨론 이런 것을 의미한다. 그런데 이 북쪽에 위치한 이방 나라가 그들의 군대가 사해나 지중해에서 몰살된 일은 없거든요. 역사적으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제 메뚜기 떼라고 보는 것이 훨씬 더 적절하다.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런데 뭐 메뚜기 떼도 좋고 앗수르 군대도 좋고 뭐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사실은요, 하나님께서 사용될 때와 하나님께 버림받을 때가 그들의 처지가 하늘과 땅처럼 엄청난다는 데 있다는 거죠. 메뚜기 떼나 앗수르 군대가 하나님에 의해서 사용되면 그 기세는 하늘을 찌를 듯하죠. 그들을 대적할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들이 지나는 곳마다 완전히 초토화돼 버리고 맙니다. 자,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께 버림받을 때는 어떻게 될 것인가? 성경은 이야기하는 거죠. 썩어서 악취만 풍기는 비참한 존재로 전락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사용된 자라도 버림받게 되면 악취만 풍기는 존재로 전락해버린다는 겁니다. 그가 아무리 큰 위용을 지니고 있는지, 그가 이전에 다른 사람들로부터 흠모의 대상이 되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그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가? 하나님께 쓰임을 받고 있는가? 하나님께 버림을 받고 있는가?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세력 아주 파괴적입니다. 그죠? 아주 강합니다. 그리고 어, 이 하나님의 대적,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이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은 스스로 감당할 수 없습니다. 심각한 위기를 맞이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세력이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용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참새도 공중에서 땅으로 떨어지지 않는다. 들의 백합화도 하나님께서 입히시지 않으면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자랄 수 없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은 다 제대로 기능을 발휘할 수 없다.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우리들의 고백이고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기 백성들에게 선지자를 통하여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허락하지 않으면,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산성이 되시고 장벽이 되시고, 그러기에 우리의 대적들이 우리를 건드릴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을 떠났다면, 하나님을 버렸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모습을 삶을 계속해서 고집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놔버리시는 거예요. 우리의 보호자가 되지 않는 거예요. 우리의 산성이 방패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막지 않으시니까, 우리를 보호하지 않으니까 대적들이 우리를 마음대로 유린하게 되는 거죠. 그것이 이스라엘 역사에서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는 삶의 모습들이거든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엎드리지 못하고 우상들을 섬기고 이방의 우상의 제단 앞에 엎드리고 살아갔을 때 그들의 삶은 점점 점점 절망의 구렁텅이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 이것이 현실의 그들의 삶의 모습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아무리 강한 것도, 아무리 강한 세력도, 아무리 강한 메뚜기도, 뭐 수십억 마리의 메뚜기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강한 바람을 일으키시면 그들의 힘은 속수무책으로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의 위엄이거든요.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를 대적하는 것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 앞에서 우리를 힘들게 하기에 우리의 눈이, 우리의 마음이 쪼그라들 수 있지만 우리의 뒤에 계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 나의 보호자가 되신 하나님. 성경은요 또 이렇게 표현합니다. 암탉이 병아리를 품듯이 그의 날개 품으로 우리를 품어주신다 라고 말씀. 암탉은 어, 뭐 여우나 늑대가 공격하더라도 병아리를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병아리를 자기 품에 안습니다. 자기 몸이 찢겨지는 한이 있더라도 병아리를 놓지 않는 것이 암탉이거든요. 어. 근데 하나님은 암탉이 병아리를 품는 것처럼, 아니 독수리가 그 병아리를, 뭐 병아리를 품는 것처럼 뭐 이렇게 엄청난 능력으로 우리를 지키시기에 우리는 조금도 흠집도 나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외부의 대적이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사람들로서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대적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누가? 나의 모습이, 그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고 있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다시 말하면 나의 죄악된 행동 때문에 고통과 어려움이, 그러한 시련들이 찾아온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러게 우리가 죄를 경계해야 되는 거예요. 날마다 근심하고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죄가 우리 안에 침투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우리가 살아간다면 뭐 메뚜기 떼든 앗수르 군대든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는 한 우리의 원수들은 우리를 건드리지 못할 것이며 하나님으로 인한 평화는 누구도 빼앗을 수 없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 기근이나 적신이나 칼이나 위험이나 다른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의 손에서 우리를 빼앗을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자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길 바랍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 손에 붙잡힌 자로 살아갈 때 중요한 것은 우리가 겸손한 모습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신다. 나의 산성이 되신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믿고 교만에 빠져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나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을 동일하게 사랑하신다는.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내 자신의 삶을 비춰봐서 하나님의 기뻐한 삶의 모습을 오늘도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강한 세력이, 아무리 강한 대력이 우리를 건드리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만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기에 우리가 절대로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무서워할 필요가 없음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를 비춰보게 하시고 바른 관계를 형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혹 우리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아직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다면 하나님 그러한 것들을 못하도록 방해하는 모든 것들을 다 제거하여 주시고 오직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회복하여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믿음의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고 에벤에셀 하나님을 날마다 고백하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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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